지금 네 번째 업체가 다녀가는데 못 찾고 있다고요? 저 돈 얼마나 냈는데요?
네. 저희가 지금까지 들어가가 한 오륙백 된 것 같은데요.
예? 오륙백?
사장님하고 연락이 안 돼서 이 고생을 했었어요.
아, 좀 계속 전화하지. 나, 나는 하도 한 오만 가지 전화 <laughs> 많이 와서 막, 아, 막 집에 들어가면 막 누구랑 무슨 얘기했는지도 모르겠고 막 그러다가 이제 나도 뭐 솔직히 다음날 되면 또 전화 오지. 그러다 보면 이제 앞에 뭐 또 전화 안 오면 어떻게 어떻게 흐지, 흐지부지 넘어가는 경우가 있어요. 내가.
제가 계속 해서 저희가 좀 소심해가지고 답이 없으시길래 안 오시려나 보다 하고.
음, 아, 아, 아니, 아니, 꼭 그런 건 아닌데, 아, 하도 이제 막 누적되고 쌓이다 보면 이제
네, 너무 연락 많이 오시죠.
미안해, 정말 미안해. 너를 이렇게 만든 건 모두 나의 잘못이야, 용서해. 오만 가지 전화가 <laughs> 많이 와가지고 전국에서. 그래서 그래요. 내가 딱 이렇게 필요한 전화들만 딱 오면 좋은데 그게 어떤 전화인지 알 수 없으니까.
진짜 감사합니다. 저희가 진짜 병이 났어요, 이것 때문에.
아, 알아요. 좀 대충 거기서 들려. 이거 보온재 타고 오나 본데.
네.
네. 음. 스펀지는 맨 마지막에. 내일 아침에는 밟을 수 있어요. 오늘만 밟, 밟지 마세요. 뭐 타일도 뜯어놨고. 음.
네네. 그 열화상이랑 가스 탐지기인가 그걸로 이제 뭐 배관에 압력 넣어서 해보긴 했는데 기계로는 누수가 없대요.
음. 어, 검사비는 받았을 거 아니에요. 그죠?
예, 뭐 검사 비용, 공사 비용은 그냥 다 드렸는데 어쨌든 못 찾았어요.
음, 뭐, 음.
근데 네, 저희가 지금까지 들어가가 한 오륙백 된 것 같은데요.
아니, 근데 저 돈 얼마나 냈는데요? 예? 오륙백?
네, 그동안 업체 다 나간 게 합하면?
아, 한, 아. 아. 그 멈추지도 않았는데 그 돈을 다 받아갔다고? 아, 진짜.
어제 삼십만 원 검사비는 또 받으셨어요, 따로.
음. 아, 절대 돈 주지 말고, 백만 원? 네?
네, 네, 네.
그 완전 호구짓 되는 거예요. 어차피 이제 새로 찾으려면 돈, 돈 들어가기 때문에 어차피 돈도 안 돌려줄 것이고 추가적으로 더 이상 뜯기지 말라고요.
네.
하도 딱해가지고 이 상황이. 나 지금 일하고 싶지 않은데 어깨도 아픈데. 아, 사람들이 이렇게 양심이 없냐. 아, 그러니까 이 바닥에 그러니까 누수탐지 그 제대로 안 배우고 이게 돈 받아내는 기술만 배워가지고 하는 사람들이 좀 있어요. 아, 그렇게 하면 안 되는데 진짜 오래 못 하는데. 뭐 단골 생기겠어? 누가 소개시켜 주겠어요? 소개 안 시킨다고. 그러니까 계속 새로운 사람, 보이스피싱 같은 거지 뭐. 기다리다가 이제 하나 걸리면 거기서 왕창 뽑고, 그러니까 새로운 신규들만 걸리지 절대 단골은 없고. 나도 누수탐지를 하는 입장에서 그런 식으로 하면 안 된다고. 그런 식으로 하면 뭐 금방 아파트 사고 뭐, 뭐 빌라 사겠지만 그런 식으로 하면 안 돼요 진짜. 똑바로 정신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누수탐지를 해야 되는데 갑자기 나까지 빡치네 진짜. 가스탐지기 뭐 열화상 카메라 만병통치약 아닌데 특히 열화상 카메라 들이대는 거 조심해야 돼. 그거 그거 들이대고 수십만 원 받는 거면 내가 왜 그걸 안 하겠어요? 그렇게 쉽게 돈 벌 수 있는데. 나 열화상 카메라 안 꺼내잖아 거의. 이렇게 이렇게 하고서 돈 받기 위해서 하는 사람이 거의 대부분이라고요, 진짜야. 아, 여기 특이하다. 보일러가 바깥에 있네. 복도식인데. 야, 이런 데가 있구나. 지역 난방에서 개별로 바꿨나 본데. 야, 이렇게 코딱지만한 아파트에서 아까 내가 간 데는 진짜 한 육십 평 되는 데인데, 아, 진짜 해도 너무했는데 이거. 아, 난 좀 안타까운 게 내, 내 그 영상에 그 밑에 소개란에 거기 있는 사람들만 불렀어도 이런 사태는 안 벌어졌을 텐데 왜 엉뚱한 데다가 전화하셨지 다? 나한테 뭐 오월달에 전화 한번 하셨었나 본데 나는 뭐 기억이 안 나거든요? 근데 뭐 내가 내가 하도 뭐 전화를 많이 받다 보니까 내가 대답을 안 해서 딴 데 알아보신 것 같은데 그 밑에다 쭉 내가 이쪽 도봉구 쪽에 잘하는 사람들도 다 써놨는데 세 명이나 다, 아, 그런 사람들 부르셨냐? 아, 이렇게 해놓고 그냥 갔다고? 아, 근데 해도 너무했다. 아, 겁나게 세게 부르는구나 다들 나보다. 이 조그만 아파트에서 저기도 파놨고 여기도 파놨고, 응, 떨어졌고.
세멘트 안 했어요.
네. 온수에서 새는 건 확실한데 뭐, 이제 찾질 못하시겠다. 예. 일단은 사장님 그 다른 분 부르셨다고 하니까 해보시고 안 되면 전화 주세요 나중에. 여기저기 전화 오는데 이거 뭐야? 내가 계량기 테스트 해봤는데 그냥 안 새는 걸로 나오는데. 계량기 테스트 백 퍼센트 믿을 수는 없지만 꼼짝도 안 하잖아. 뭐 이렇게 해놨냐? 아, 처음엔 가만히 있었는데 어? 빠진다? 웬만하면 냉수에서 잘 안 샌다고. 아까 물 있을 땐 떨어졌었는데 물을 빼고 나니까 또 안 떨어지네. 환장하겠다. 이러면 안 되는데. 여기 세입자들 어떤 사람들이 살죠? 야, 이거 무슨 소리야? 뭐야, 이 뒤에서 나는 거야? 소리 나잖아 어디서. 이게 이렇게 압이 안 빠져? 야, 소리 나는 거에 비해서는 진짜 조금 빠진다. 이거 욕실 인테리어 언제 하셨어요?
삼 년 됐어요. 사 년 맞아.
예?
삼 년이요.
삼 년? 그럼 퐁, 퐁퐁 좀 가져와 보세요.
통풍이요?
여기서 새는 것 같은데? 에이씨. 이 물이 타고 저 안으로 들어가서 여기 깼을 때 여기서 좀 물이 나왔을 거고, 여기 깨니까 여기, 여기도, 여기서도 물이 살짝 나오고 여기가 지금 젖어 있는 거예요. 이게 타일 뒤로, 뒤로 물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러니까 앞에 다 엉뚱한 거 한 거야. 앞으로 나한테 전화할 때 내가 이 다른 이거 내 개인 폰 전화번호 가르쳐 드릴 테니까 앞으로 이쪽으로 하세요.
네,
내가 무조건 받고 내가 사모님이 전화하면 내가 언제든지 내가 와줄 테니까 아셨죠?
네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맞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구십, 구십 퍼센트 맞을 거예요.
네, 네,
내가 고치고, 그다음에 내가 오늘 컨디션, 내가 어깨가 아파서 내가 사람을 또 불렀어요.
네, 네.
양변기랑 타일 붙여줄 거예요.
혹시 배관이 잘 금간 거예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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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조립이 잘못된 것 같아요. 한, 지금 한 삼 년 만에 새는 것 같아요. 내가, 아, 내가 다시 조립해보면 알아요. 아, 만약에 저 안에 배관이 깨졌을 수도 있죠. 그러면 이제 파서 고치는 거고, 아, 안 깨졌으면 그냥 조립만 하면 되는 거고.
아,
저는 물 확실하게 멈추면 그 다음에 돈 받을 테니까 좀 두고 보자고요. 네? 이게 맞다고 나는 생각을 하지만 그 압력 거는 방식이나 뭐 하여튼 좀 생각하는 게 틀려서 그래요. 난방은 절대 아니라고 생각하는 거죠.
아,
그 뭐 나처럼 이렇게 보여줬어요? 저처럼? 새는 거? 보여주고 고쳤어요?
아니요.
그렇지도 않죠. 그냥 고쳤다고 하고 돈 받은 거죠.
네.
그럼 믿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 거는.
여기, 여기요. 여기, 여기 했는데.
그러니까 아니 뭐 안 보여줬으면 믿을 수가 없는 거예요. 뭐 영상이라도 제대로 찍어놨거나 그랬다, 저처럼.
이렇게 새는 거는 처음 봤어요.
나는 항상 보여준단 말이에요. 아유 씨, 좀 이상하게 돼 있네. 딱 느낌이. 아, 뭐야? 이씨, 이만큼밖에 안 들어갔네. 너무 조금 들어갔네. 이씨, 인테리어 하면서. 아, 테프론, 아유 씨, 여기만 잔뜩 까면 뭐하니? 인테리어 하면서 잘못한 거예요. 근데 씨, 뭐 삼 년 됐으니 뭐 얘네들은 뭐 나 몰라라 할 거고.
배관은 괜찮아요?
아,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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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건 체결이 잘못된 거예요?
일단 고치, 고치고 보자고요. 이쪽도 풀어봐야 되겠다.
네.
아, 이쪽도 좀 깊이가 다르네 또. 아니 아파트가 또 이렇게 돼 있어? 아니면 인테리어 하면서 여기가 두꺼워진 거야? 아니 들어간 깊이가 다른데? 야, 이러면 조립하기 쉽지 않은데. 이래, 야, 이게 조립하기가 쉽지 않으니까 얘네들이 대충 적당히 했구나. 딱 그런 것 같은데 지금 느낌이 있잖아요. 이게 이게 덧방하면 이 틈이 생긴다고 이게. 그리고 여기서 새면 이 틈으로 들어간다고. 이게 이런 게 또 골 때리는 게 어쩔 때 압을 걸면 꼼짝도 안 하고 안 새는 것처럼 나오고 막 그런다고요. 근데 앞에 사람들이 분명히 뭐 가스 넣고 별짓 다 했으면 분명히 나왔을 텐데 여기서. 나는 가스도 안 넣는데. 내가 가스 넣는 거 싫어해가지고. 이걸로 할까? 아, 예. 이 사장 어서 와. 저기 어, 네. 뭐 이 사장 뭐 하냐면 양변기 붙여야 되고, 어?
네네.
타일 쪼가리 두 개 붙여야 돼. 준비해가지고 올라와.
아, 네네.
근데 타일 조금 해. 어깨가 아파가지고 그래서 그래. 어.
아, 네네네.
사장님, 사람 한 명 더 올 건데 이 사람이 다 붙여주면 아 이십만 원 주세요.
네.
네.
네네.
타일까지 있고 하니까. 네.
네.
나는 그냥 갈 테니까. 네.
사장님 돈 어떻게 드려요?
난 확실하게 다 완결되면 그때 받으려고. 아, 나 돈 미리 받으면 코 낄 것 같아가지고. 아, 내가 확실하게 뭐 파서 어디 뭐 시- 아까 뭐 앞집처럼 그렇게 했으면 나 바로 그 자리에서 봤는데 좀 보자고요. 맞을 것 같으니까. 네. 나중 일은 나중 걱정해요. 미리 걱정할 필요 없어요. 일어나지도 않은 일을 걱정하지 마세요.
사장님하고 연락이 안 돼서 이 고생을 했었어요.
아이, 좀 계속 전화하지. 나, 나는 하도 한 오만 가지 전화 <laughs> 많이 와서 막, 아, 막 집에 들어가면 막 누구랑 무슨 얘기했는지도 모르겠고 막 그러다가 이제 나도 뭐 솔직히 다음날 되면 또 전화 오지. 그러다 보면 이제 앞에 뭐 또 전화 안 오면 어떻게 어떻게 흐지, 흐지부지 넘어가는 경우가 있어요. 내가.
제가 계속 해서 제가 좀 소심해가지고 답이 없으시길래 안 오시려나 보다 하고.
음, 아, 아, 아니, 아니, 꼭 그런 건 아닌데, 아, 하도 이제 막 누적되고 쌓이다 보면 이제,
네, 너무 연락 많이 오시죠.
아, 뭐, 아무튼 뭐 이런저런 <laughs> 오만 가지 전화가 <laughs> 많이 와가지고 전국에서. 그래서 그래요. 내가 딱 이렇게 필요한 전화들만 딱 오면 좋은데 그게 어떤 전화인지 알 수 없으니까.
진짜 감사합니다. 저희가 진짜 병이 났어요, 이것 때문에.
아, 알아요. 저기 뭐 사장님도 지금 병나서 병원 갔다 오시고. 그러니까 너무 착해서 그래, 사모님이. 아, 안 그런 사람 뭐 밑에 집에 새거나 말거나 뭐 난 모르겠고 뭐 이런 사람 많아요. 뭐 지금 뭐 소송 소송 걸고 뭐 <laughs> 고쳐지지도 않고 막 그런 사람도 많아요. 근데 사모님 이제 사장님이랑 두, 두 분이 다 착하니까 어떻게든 해결해 주려고 하, 그런 급한 마음에
네. 그냥 막 저희도 나름대로 이제 검색해서 불렀는데.
어? 응? 응, 응, 응. 이런 수리 업종이 다 뭐 제대로 된 사람만 있는 건 아니에요. 걸리기 나름인데 어떻게 아파트가 이렇게 돼 있어? 아니, 빌, 빌라면 모르겠는데. 아, 이제 꼼짝도 안 하지. 그래. 수전에서 새면 샤워할 때 또 더 많이 새요. 저게 안 쓸 땐 좀 덜 새고. 그러니까 더 힘든 거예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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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이 카바를 잘못 만들어 놨어. 이 급수 밸브를 못 잠그잖아. 아우 씨, 어떻게 간신히 되긴 되겠는데 뭐 일반 소비자들이 이거 하겠어 이거? 사모님이 밥 사먹으라고 나 오만 원 주셨네. 네, 이 사장 잘 부탁해. 아, 네. 어, 그래 수고하고 갈게. 네, 연락드리겠습니다. 아, 음, 네네. 음, 음. 왜 이렇게 어깨가 계속 아프냐? 아, 술이나 한잔해. 형 어깨가 많이 아프다. 형 어깨가 무거워. 이렇게 내 주변에 먹여 살릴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영상 찍을 때만 잘해줘.
근데 아니 내가 뭐 건물주 아들을 왜 걱정하는지 모르겠다. 내가 이렇게 어깨가 다 빠지는데.
건물주 아들이 통장에 백삼십만 원밖에 없어.
어. 건물에 있는 벽돌 하나씩 빼서 팔어. 어? 난 네가 제일 부럽다.